안녕하세요. 개꿀팁티비입니다. 작은 오염을 지울 때 티슈 한 장을 다 쓰기는 아깝잖아요. 갑티슈 절약하고 유용하게 쓰는 방법 세 가지 알려드릴게요.
개꿀팁.
첫 번째, 갑티슈 옆면의 박스를 개봉하고 티슈를 꺼내주세요. 갑티슈 아래에는 신문지를 깔아 바닥을 보호해주시고 식칼로 티슈 반을 자른 후 다시 박스에 넣어주세요. 티슈를 다 넣은 후에 박스를 닫고 테이프로 잘 붙여주세요. 박스 윗면 입구 양쪽을 접어 가위를 이용해 잘라주고 비닐을 티슈가 잘 나올 수 있도록 벌려주세요. 두 배로 절약해서 알뜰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. 두 번째, 테이크아웃 커피컵에 반으로 자른 미용 티슈를 넣어 뚜껑을 닫고 한 장씩 뽑아 쓰시면 돼요. 차량이나 사무실 등에서 쓰기 좋아요. 세 번째는 갑티슈 활용 꿀팁으로 냉장고 냄새 없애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미용 티슈 가운데 베이킹소다를 길게 부어주고 쪽지 모양으로 접어서 냉장고나 수납장, 신발장에 넣어주세요. 도움이 되셨나요? 오늘도 감사합니다.